안녕하세요. 밥 먹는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요청해주신 이 카레라이스를 가지고 왔고요. 카레 위에다가 새우튀김, 비엔나 소세지, 계란 후라이, 우삼겹 네, 이렇게 올려가지고 준비를 해봤어요. 그리고 여기는 깍두기. 네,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카레 향이 되게 좋아요. 이거부터 먹어볼게요. 우삼겹. 그다음엔 요 새우튀김.
계란 후라이를 올려서 계란 후라이. 새우튀김에 카레를 이렇게 찍었어요.
음. 새우튀김이랑 소세지랑.
마지막. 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!